장두식 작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설에 시댁을 갔으니 추석은 친정, 그리고 명절 풍경을 바꾼 MZ부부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에는 한 121만 명이 해외로 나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절 때는 홀로 각자 집으로 가거나 양가 방문할 땐 체류기간도 비슷하게 부모 세대도 며느리나 또 사위의 눈치를 보고 또 기성을 안 권하고 따로 여행을 떠나기도. 자, 회사원 이모 씨는 이번 추석에 시댁에 가지 않는다. 친정에 사흘간 머물면서 음식을 만들고 차례를 지낼 예정이다. 남편은 며칠 전 혼자 세종시에 있는 본가에 다녀왔고 추석 연휴엔 처가에 가지 않는다. 이런 식의 셀프 명절 세기를 한 지 10년 됐다. 양가 어른들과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다. 그 시부모는 굳이 명절 때 아들 부부가 올 필요가 없다고 여긴다. 오히려 명절 때 그 여행 가는 걸 즐긴다. 이 씨는 시부모님은 이번 추석 연휴 때 아버님 고향인 경남 밀양에 가서 형제들과 보내신다며 각자 명절 세기가 우리 집의 문화로 굳어졌다고 또 말했다. 교사 신모 씨는 최근 대구의 시부모에게 추석 때 안 가고 다른 날에 가겠다고 말했다. 얼마 전에 다녀온 데다가 명절에 차가 막히는 게 싫어서 이번에는 집에서 쉬기로 했다. 그 신 씨는 남편도 부모님이 서운해하니 대구에 가자고 말하지 않고 나도 친정은 경기도 분당인데 그 가자고 권하지 않는다며 갈등을 피하기 위한 묘수가 셀프 효도가 아니겠냐고 또 했다. 명절에 남편은 집, 아내는 또 아내 집으로 가던 관습이 조금씩 바뀌고 있다. 종전에는 그 며느리들이 시댁에 가서 음식을 준비하고 제사상을 차리고 손님을 대접하는 것을 당연한 문화로 여겼다. 그로 인한 가정 내의 불화도 적지 않았다. 하지만 MZ세대를 중심으로 이런 관습을 거부하는 부부가 늘고 있다. 달라지는 모습은 다양하다. 이모 씨는 명절 스트레스가 전혀 없다고 말한다. 어느 집에 먼저 갈지를 두고 남편과 다투지 않는다. 순서에 구애받지 않는다고 잠깐 들렸다가만 오는 경우가 많다. 시댁에 가서는 맛있는 음식을 먹고 안마기에서 안마를 받다가 돌아온다. 추석에는 주로 여행을 간다. 직장인 김모 씨는 또 시댁에 가는 걸 힘들어하니 남편이 100만 원을 준다고 또 전했다. 이런 부부들은 공평한 명절을 강조한다. 40대 공무원 임모 씨는 명절마다 양가에 머무는 시간이 비슷하다. 예, 추석 당일엔 본가에서 지내고 전날과 다음 날은 처가에서 지낸다. 그 직장인 오모 씨는 또 명절에는 우리 집에서 하룻밤 잔다. 대신 평소에 충청도에 있는 처가에서 두어 차례 1박 2일 머물며 농사일을 거둔다. 그러면 공평하지 않겠느냐고 또 말했다. 또 60세 전후인 베이비 부모 세대의 변화도 또 눈에 띈다. 갈래라고 하는 이름에 얽매이지 않으려는 이들이 적지가 않다. 사위나 며느리 눈치도 많이 본다. 지난 7월 결혼한 이모 씨는 시댁에 가는 게 부담스럽고 긴장되는데 시부모님이 올 추석엔 오고 내년 설에 오지 말라고 하셨다고 했다. 김옥녀 숙명여대 사회복지학과 교수는 요즘 젊은 층은 시댁행은 그 희생이라고 여기고 부당하다고 생각한다. 같이 교육받고 능력이 비슷한데 왜 나만 희생해야 하느냐고 여긴다며 젊은 부부들이 개인주의에 매우 익숙하다 보니 추석과 설엔 남편 집과 아내 집에 번갈아 가는 게 공정하고 합리적이라고 또 여긴다는 것이다. 김 교수는 베이비 부모 세대 부모들도 앞선 세대보다 자신들의 삶을 중시한다. 자식 부부가 오면 불편해하는 이들이 많다며 앞으로 명절의 분리 경향이 확대될 것이라고 또 말했다. 네, 이 이야기는 신성식 복지 전문 기자하고 최혜선 기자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